우리의 삶에서 비교는 끝없는 번뇌의 씨앗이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삶을 바라보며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되지 못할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교 속에서는 결코 만족을 찾을 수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각자의 인연과 업에 따라 삶이 다르게 펼쳐진다고 말합니다. 마치 해와 달이 서로의 빛을 시기하지 않듯이 우리 또한 타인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는 낮을 밝히고 달은 밤을 비추며 각자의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빛나고 있을 뿐입니다. 누군가는 이른 시기에 성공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더디게 자신의 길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각자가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남과 비교하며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려 합니다. 그러나 비교에서 오는 감정은 욕망과 집착을 키울 뿐이며 이는 곧 괴로움의 원인이 됩니다. 부처님은 남을 부러워하거나 질투하는 마음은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불안해지고 현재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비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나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타인의 삶은 그들의 인연과 선택에 따른 것이고 나의 삶은 나의 길 위에서 펼쳐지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 이 순간 내가 빛날 수 있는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해와 달이 각자의 시간대에서 빛나듯이 나도 내가 머물러 있는 자리에서 내 몫의 빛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교의 시선에서 벗어나 내 삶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불필요한 고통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해와 달처럼 우리는 각자의 때에 가장 아름답게 빛날 수 있습니다. 타인과 비교하는 대신 나의 삶을 존중하며 나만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